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3월 10일 아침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20장과 21장 묵상하셔야 되는데 아침에는 저희가 21장 15절부터 19절까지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역 개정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부터 제가 선포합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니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원하는 곳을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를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임을 가르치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오늘 이 말씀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메시지가 들어가 있죠. 먼저 세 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신 예수님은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한 그 죄에 대해서 용서의 화해의 어떤 기회를 주시는 그 사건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세 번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했죠. 예수님은 또 그렇게 될 것이라고 베드로에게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절대 그런 일 없다, 내가 죽으면 죽었지 예수님 부정 안 할 거다라고 했지만 결국 인간의 약함은 그 두려움 앞에서 예수님을 부정하게 되죠. 근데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런 분입니다. 또 기회를 주시고 second chance, third chance, fourth chance를 주시는 분이시죠. 물론 이 second chance, third chance가 영원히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주님 돌아오시는 그날 심판의 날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전에 반드시 돌아서야겠죠. 반드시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했다면 우리는 죄를 짓지 않으려고 발버둥 쳐야 할 것입니다. 근데 베드로에게 세 번 사랑하느냐 물으심으로 용서의 기회를 주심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베드로도 그거에 따라서 주님, 제가 주님 사랑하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라고 두 번 말하고 마지막 때는 양심이 찔릴 수밖에 없죠. 주님, 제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이렇게 답합니다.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게요. 오늘 이 묵상 책에 보면 이렇게 풀이를 해놨어요. 베드로가 사랑한다고 고백할 때마다 양을 치고 먹이라는 사명을 주십니다. 그것은 사랑이 없이는 주의 양을 돌볼 수 없다는 뜻이며 또한 사랑의 고백은 주께서 주신 사명에 충성하는 실천으로만 그 진실성이 증명될 수 있다는 뜻도 될 것입니다. 주를 사랑함이 없이는 진실한 섬김과 사역은 없고 그것은 거짓 사랑 고백임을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를 향한 내 사랑의 고백은 어떻게 그 진정성이 입증되고 있습니까? 사랑하느냐 물어보고 나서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제 사명을 주시죠. 그러니까 이 양떼들을 돌보라라는 사명을 주신 건데, 오늘 이 내용을 통해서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사랑한다고 고백할 때마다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우리가 진실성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를 향한 내 사랑의 고백이 어떤 진실성을 가지고 있느냐는 내 삶을 통해서, 행함을 통해서 알 수 있겠죠. 주일날 말씀처럼 결국 우리가 그 선한 일을 하는 건데, 예수님이 하신 그 일, 하나님이 하신 그 일을 우리가 해 나가야 하는 건데, 그 선한 일을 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임을 드러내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사랑한다, 예수님을 사랑한다의 진정성이 드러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베드로에게 나를 따르라 이렇게 얘기하죠. 마지막에 베드로가 어떻게 죽을지에 대해서 예언해 주신 거죠. 이 베드로가 거꾸로 십자가에 달려서 죽는 그런 죽음을 당했다라고 전해져 내려오는데, 그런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길 자체가 결국은 우리가 희생을 하고 죽어야 하는 그 길임을 반드시 보여주고 있죠. 물론 우리가 베드로의 죽음을 당할 것은 아닙니다. 이미 이 사도들은 그 핏값을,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을 통해서 똑같이 비슷하게 희생을 당했고, 오늘날 우리는 그런 식으로 죽음을 당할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희생해야 되는 부분은 또 분명히 있죠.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면서 내 자신을, 내 자아를 십자가에 매달고 늘 주님 앞에서 회개하고 무릎 꿇고 나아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고요. 그다음에 세상의 유혹과 여러 가지 내 주위에 있는 유혹들을 이겨내야 하는 그 희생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주를 향한 나의 사랑의 고백은 그 진정성이 그 사명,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명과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하신 그 선한 일을 하는 사명으로 증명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조금 억울해도 여러분, 조금 우리가 손해를 보는 듯 해도 뭐 교회 생활이나 사회생활이나 어디든 우리가 그걸 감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기꺼이 그것을 이겨낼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도 세 번 사랑하느냐 용서의 회개의 기회를 주셨고 우리가 주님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그 관계가 회복됐죠. 그리고 그 진실성은, 주님을 향한 사랑은 결국 주님을 따라가는 그 좁은 문, 그 주님의 길, 가시관의 길을, 십자가의 길을 따라감으로 우리가 증명해야 되고 또 선한 일을 함으로 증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놀라운 주님을 향한 사랑이 증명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라는 그 고백이 입술에서만 맴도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을 통해서 또 손과 발을 통해서 나의 삶의 모든 모습을 통해 드러날 수 있도록, 그 진정성이 확인될 수 있도록 주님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를 지고 매일매일 주님을 따라가는 그 길과 또 선한 일, 주님께서 하신 그 일, 같이 눈물을 흘려주고 주님의 눈물이 되어주는 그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특별한 주님의 능력과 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Light on to good. 오늘도 따뜻하게 화이팅입니다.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그의 안에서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주님 우리를 통해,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리 기대해. 우리를 통해, 우리를 통해 하시리 기대해. 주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실 주님의 일들을 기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더 만들어져 갈지어다. 더 주님만을 예배하겠습니다. 더 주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